진짜 엄청난 괴물이었어요.
하나, 둘, 셋.
카메라에 잡힌 걸 보면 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짜잔.
저게 바로 내가 봤던 괴물이야.
이것 좀 봐라, 수전.
맞아. 저건 내가 봤던 머리 괴물이야.
아무튼 엄청나게 큰 게 내가 봤던 거야.
괴물이 셋이나 된다는 건 아무래도 좀 이상해.
하나, 둘, 셋.
어디 사진 한번.
착각. 하나, 둘, 셋.
괴물이 아니라 악어?
맞아. 이 녀석은 바다 악어야.
착각.
이 세상에서 몸집이 큰 악어.
<laughs> 찍을까?
몸이 부었다고 맘먹는데.
그런데 왜 먼 거리까지 헤엄쳐 온 걸까?
찍으자.
바다 악어들은 대부분 여기 호주의 강이나 바다에 살거든.
아, 사진 사진 찍으라고?
여기서 굉장히 먼 거리야.
그럼, 우와!
바다 악어라면 아주 먼 거리를 헤엄쳐가는 게 전혀 이상한 일은 아니지.
다음에는, 깜짝!
여기까지 온 건 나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군.
그럼 길을 잃었나 봐요. 엄청 추울 텐데.
바다 악어는 물론이고 파충류들은 체온을 올리거나 떨어뜨려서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려면 이동을 계속해야 돼. 너무 더워지면 차가운 곳을 찾아 이동하고 반대로 또 너무 추워지면 따뜻한 곳을 찾아 이동을 해.
우와!
여기 북극에선 따뜻한 곳을 찾아 이동하는 건 큰일이군.
출발! 이야!
이렇게 차가운 바다에 오래 있다가 위험에 처할 거야. 애쉬, 어서 옥토 경보를 울려. 옥토넛, 온전한 옥토의 기록.
아, <laughs> 이야! 저도, 어더더, 저도, 어더더, 이거, 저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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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더너,
옥토넛, 지금 저 밖 얼음 동굴에 차가운 바다에서 길을 잃고 위험에 처한 바다 악어가 있다. 악어를 집까지 데려다주는 게 이번 우리 임무다. 바지, 이속, 탐험선으로.
하나, 야!
던지지 마세요.
잊지 말도록. 바다 악어는 아주 위험한 동물이야.
야!
겁을 먹거나 위험을 당한다고 느끼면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어.
야! 야!
맞아요. 살짝 맞았을 때도 무서웠는데 제대로 맞으면 깡통처럼
던지지 마세요.
야!
찌그러질거려.
턱힘이 엄청 세서
네, 일단 받아라! 야!
눈은 다 크게 뜨고 있어, 계속.
야!
어디 숨어있다 갑자기 나타날지 몰라.
하고 이불을 덮어주라. 잠바도 빼고, 야! 이 정도로 잘 자. 좋을까?
우리 은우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인형들한테 우리 인형들한테 제 보살 거야. 이거 이불 좀 정리해. 여기 인형들 이불을 정리해줄게. 자.
아, 지도야. 됐다. 인형들 이불. 응? 토비? 인형들아 잘 자. 인형들이 엄청 많은데? 나머지 인형들은 재우라지. 큰 거는 이렇게. 야, 넣고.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지? 아. 안 보여. 너무 안 보여서. 안 보여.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아유, 살았다. 이제 이불을 못 찾겠지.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가까이 와봐. 아, 안 돼. 나 손가락 잡아봐라. 아! 다시 와.
아, 야! 아니, 다시 와. <laughs>
땀 나잖아요.
이, 다시.
조심하세요.
야, 야,
땀 나잖아요. <laughs> 조심하세요.
야, 야.
예! <laughs> 아, 오늘 땀 나는 거 봐요. 땀 나는 거 봐요.
다시 와. 가까이. 어서.
조심하세요. 땀 나잖아요.
이야.
아야!
다음에는, 야! 안 돼!
<laughs> 조심해, 조심해. 조심하세요. 땀 나오네요. 조심해.
덕분에 살았네.
덕분에 살았어요.
내 손가락 잡아봐라. 야, 이야.
아이고, 거봐, 조심해. 아프잖아. 아프지요?
네.
미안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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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야! 아이, 그러지 마세요. 아파요.
공격! 공격!